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사야 오십일 장 구 절로 십육 절의 본문을 통하여 두려워 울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참으로 많습니다. 그 가운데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어짐으로 인하여 두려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허파에 산소가 필요하듯이 우리의 삶에는 소망이 필요합니다. 단테 신곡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자는 모든 희망을 버린 자다. 지옥을 소개하는 글귀입니다. 그렇습니다. 소망이 없는 사람은 살아있으나 두려움 속에서 죽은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두려움에 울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살아있지만 죽은 자처럼 자신들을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현실이 너무 어렵고 미래가 보이지 않다라는 자신들의 판단에 의거하여서 그들은 두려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감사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두려움 속에서 울고 있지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방향을 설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고 두려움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방향을 잘 설정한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들의 기도 소리를 구절을 통하여 들어보십시오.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시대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십니까? 지난날 선진들을 통하여 들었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위대한 기, 기적의 주체자 되시는 하나님께 지금 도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라합은 기생 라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라합, 고대 근동에서 애굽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 칠 절에 보면요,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곧 라합은 애굽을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을 찌르고 용을 찌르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조상들로부터 들었던 출애굽 당시 애굽을 심판하시고 홍해를 가르신 사건은 하나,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최고의 기억 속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하여 십 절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까. 그렇습니다. 뒤에는 애굽 앞에는 홍해. 이런 상황을 우리는 사면초가라고 하죠. 앞뒤가 꽉 막힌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바다 한가운데 구원의 대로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곳을 통과하게 했습니다. 절망은 소망을 경험케 하는 하나님의 레슨인 줄 믿습니다. 절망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대로를 내는 놀라운 역사를 보는 순간인 줄 믿습니다. 믿음이 없었던 자들에게 절망의 현장은 두 가지로 찾아옵니다. 한 가지는 절망 속에 빠져 죽든지, 다른 한 가지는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믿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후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모두가 똑같은 절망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절망 속에 울고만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다른 이들은 절망 속에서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고 그 소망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구원의 대로를 걷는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 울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기적의 현장을 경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포로기에 놓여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절망 속에서 울고 있지만 소망을 잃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깨소서, 깨소서. 하나님께서 주무시는 분으로 취급한 것이 아닙니다. 졸고 계셔서 혹시 우리가 받는 고난을 모르고 있지는 않은가? 그래서 큰 소리로, 큰 소리로 기도해서 하나님을 깨워야 되겠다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요. 과거에 기적을 베푸신 것처럼 두려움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 구원의 대로를 열어 주옵소서. 우리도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갈망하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거하고 있는 환경 속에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알고 어떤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지난날 말씀을 통하여 보았듯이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낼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아멘. 홍해와 요단강을 건넜을 때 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하지 못했습니다. 광야 땅에 거닐 때에도 그 뜨거운 태양보다 강력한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지구가 생긴 이래 이러한 자연현상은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합니다. 이 기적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셨고 때에 맞춰 베푸셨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기적이 생명을 보호하는 데 나타났습니다. 다른 이에게는 기적이 생명을 멸망시키는 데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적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살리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기적인 줄 믿습니다. 이 기적을 경험하는 현장이 어딜까요? 절망의 현장입니다. 두려움에 가득한 현장 속에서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절망의 순간, 두려움의 순간에 있습니까? 기적을 경험할 순간이 다가왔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위대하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간다라면 우리는 결코 고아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있는데 왜 고아처럼 사십니까? 왜 혼자 힘으로 사시려고만 하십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는데요. 두려움 속에 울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천지를 지으신 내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난날 나를 지켜주셨던 시간들 기억하십시오. 각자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계십니다. 내가 뜻하지 않았던 어려움을 경험했지만 뜻하지 않은 길이 열려서 그 길을 따라 걸어갔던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구원의 대로를 찬양하며 걸어갔던 그 시간들을 말입니다. 꽉 막혔던 모든 현장이 열렸던 일들을 말합니다. 생각지도 않은 도움의 손길을 받았던 그때를 말합니다. 누구에게나 그 기적의 현장이 있습니다. 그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펴신 팔로 나를 붙잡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음이 없어지는 이 현장 가운데 믿어지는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십니다. 그 결과가 십일 절 하반절에 즐거움과 기쁨을 얻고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믿습니다. 여러분의 각 가정마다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고 슬픔과 탄식이 떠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방이 두려움의 요소로 쌓인 우리에게 소망과 약속의 통로, 구원의 대로를 여시고 그 길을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환난이 닥치고 시련과 고난의 풍파가, 절망의 바다가 여러분의 길을 가로막고 있을 때 손으로 얼굴을 감싸지 마시고 그 손을 그대로 하늘 높이 드십시오. 낙심과 포기 가운데 절망하지 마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선진들이 외쳤던 것처럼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라는 그 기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대로를 걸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것을 한 가지 더 봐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택한 백성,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냐 이겁니다. 우리의 외침과 우리의 기도는 그냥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십이 절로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십오 절을 보십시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두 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바다는 쉴 새 없이 파도가 몰아칩니다. 바다의 거친 파도나 잔잔한 파도는 자연 현상으로 혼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휘저어서 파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 자연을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의심스럽습니까? 혹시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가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고 있거나 혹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이 발생한 것은 아닙니까? 십이 절을 보십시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라면 여러분, 우린 두 가지를 다시금 점검해야 됩니다. 첫째로는 지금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대상이 누구인가입니다. 지금 본문에 나오고 있는 죽을 사람과 풀같이 될 사람, 다 미래형을 말하고 있습니다. 현실은 고통을 주는 사람이지만 앞으로 그들이 어떻게 될지 아느냐? 죽을 사람이다. 풀같이 될 사람이다. 너희가 왜 그런 죽을 사람과 풀같이 될 사람을 보며 두려워하고 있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름 아닌 바벨론 사람과 바벨론 왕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기억하십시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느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곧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우리와 똑같이 땅을 의지하고 땅을 밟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입니다. 지금 현실에 나보다 힘이 있고 물질이 있고 건강이 있고 나를 다스리고 지배하고 나를 장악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또한 우리처럼 언젠가는 죽어 없어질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영혼을 책임지시는 분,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 눈앞에 존재하며 어려운 사람들, 나에게 힘듦을 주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또한 나를 괴롭게 하는 사건이나 현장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언젠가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금 점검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어떤 자이기에. 너무나도 충격적인 말 아닙니까? 너는 어떤 자이냐? 네가 누구냐? 너가 누군지 너 알고 있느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란 사실을 망각하고 잊어버린 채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부르고 있습니다. 너는 대체 누구냐? 너는 너가 누군지 알고 있느냐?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혹시 계시지 않는다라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안 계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신다라면 우리는 누굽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내 아버지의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 하나님, 너는 누구를 두려워해야 되느냐? 너의 기도에 응답해주는 나를 바라봐라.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준다. 그러니 나에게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요, 너는 지금 누군지 알고 있느냐? 천지를 지은 나 여호와의 백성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을수록 우리는 더욱더 평안과 기쁨과 감사로 살아갑니다. 정체성이 한번 흔들리면요, 그때부터는 우리의 마음은 여리고성이 되어버립니다. 점점점 무너져 내려가는 것이죠. 그들이 돌면 돌수록 여리고성에 있었던 사람들은 얼마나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정체성이 사라지면 순간순간 나를 위협하는 요소들이 강해지고요, 내 마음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하신 손은 지금까지 모든 시간을 책임져 주셨고 앞으로의 시간조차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돌봄을 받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는 두려워 울고 있을 이유가 사라집니다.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전적 주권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펼쳐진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구원의 대로를 만드신 분입니다. 지난날 오 년 전, 십 년 전, 아니 일 년 전에 여러분들에게 힘들었던 일들 누가 해결하셨습니까? 구원의 주요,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습니까?
단회성의 보호가 아닙니다. 연속적으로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구원의 대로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니 두려워 울고 있지 마십시오. 우리의 시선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맞춰져 있느냐에 따라서 승패는 좌우됩니다. 기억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란 사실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정체성을 현실의 어려움 속에 상황에 빼앗기지 마십시오. 십사 절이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리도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오늘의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시고 모든 어려움의 구덩이에서 건져 주시며 모든 결박된 문제들이 다 자유케 해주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는 자들에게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회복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두려워 울지 마십시오. 이 약속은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두려움의 상황이 절망의 자리로 되지 않도록, 두려움의 상황이 반대로 기적을 경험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강력한 도움과 인도하심으로 구원에 이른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데 고아처럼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모든 것이 열리는 구원의 기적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기적을 오늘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고 그 기쁨과 감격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